읽어줄까? 아, 롯데월드 가야지. 쓰리디 황야의 무법자 투, 포디 슈팅 시어터, 브이알 스페이스, 거울미로, 게임 빌리지, 게임 팩토리, 고스트 하우스, 다이나믹 시어터, 드래곤 와일드 슈팅, 드래곤 트레인, 드림 보트, 로티스 클라이밍, 로티의 열기구 여행, 로티 트레인, 매직 붕붕카, 번지 드롭, 범퍼카, 벨루가 토크쇼, 뿌띠 빵빵, 스윙 팡팡, 스페이스 저니, 스페인 해적선, 신밧드의 모험, 아틀란티스, 어린이 동화극장, 어린이 범퍼카, 어린이 전망차, 와일드 밸리, 와일드 윙, 와일드 정글, 월드 모노레일, 유레카, 자이로드롭 투 브이알, 자이로드롭 투 브이알 투, 자이로 스윙, 자이로 스핀, 자이언트 루프, 전망대 게임장, 점핑 피쉬, 정글 탐험보트, 제네바 유람선, 키즈토리아, 툼 오브 호러, 파라오의 분노, 풍선 비행, 플라이 벤처, 햇님 달님, 혜성 특급, 호반보트, 환상의 숲, 환타지 드림, 회전그네, 회전 목마, 회전 바구니, 프렌치 레볼루션 투 브이알, 프렌치 레볼루션 투 브이알 투, 후룸라이드.